준비하면서 지금 스케줄도 하고 있고 바쁜 일정들을 소화를 하고 있는데요.
네.
오늘의 세븐틴의 부승관의 기대 뭐냐 카스테라, 부승관의 카스테라를 <laughs> 진짜 다음부터 조금 더 계획을 <laughs> 가지고 해야 될 것 같다라는 마음이 드네요. 살짝 사실 전 그런 마음이 살짝 들었어요.
네.
제가 심경 고백을 하자면 뭔가 따뜻한 우유 한 잔이 좀 이렇게 컨텐츠가 좀 뭔가 체계적인 느낌을 받았어요.
<laughs> 들으면서 네.
살짝 받아서 위기감이 들었죠.
네. 그쵸.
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.
느꼈어요. 제가 오늘 한다길래 갑자기 한다길래 승관이가 이렇게 바로 한다는지.
네. 네. 근데 사실 시작 전에 살짝 지금 정한이 형과 살짝의 뭔가 있었어요.
네.
제가 광고를 만들려고 그랬는데 정한이 형 광고를 만들지 말라. 내 컨텐츠다.
따라한다.
그래서 따라하지 말라는데 그럼 나 아니 치사가 아니야.
아니 그렇게 하면 뭐가 돼요? 치사한 거 <laughs> 치사한 거밖에 더.
아니, 얘기를 할게요. 아니, 그게 아니다. 그게 아니다. 나 그렇게 따지면 내 라디오도 형이 지금 따라한 거 아니냐. 좀 우리가 이렇게 싸울 때냐.
둘 다 치사빵.
이러면서 <laughs> 진짜 치사 빤스였던 점 여기서 한번 죄송하게 사과드리고 가고요.
<laughs>
아, 사과드려요. 다음부터 광고 쓰세요.
네, 네. 광고해도 돼요?
아, 광고해요.
인정하시나요?
다음부터. 체계적인 프로그램 한번 막 같이 만들어
지금
둘 다 체계적으로 해서 어떤
봅시다. 네.
지금 악수할게요.
라디오가 더 재밌는지.
지금 악수할게요.
네.
네.
따뜻한 우유 한 잔도 잘 되고 부승관의 카스테라도 잘 되고.
네.
그래요.
지금 좋아요.
이성민의 식빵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디노의?
손끝에 후련히 날아간
<laughs> 네, 디노는 진짜 애가 진짜 웃긴 것 같지.
나 요즘 디노 너무 재밌어.
네.
네.
그 이름을 좀 정해야 될 것 같은데.
어, 그, 근데 카스테라를 먹으면서 따뜻한 우유 한 잔 먹으면 되게 맛있잖아요.
카스테라와 네, 네.
알죠?
그러니까 내가 그 얘기 했잖아요. 둘이 같이 이렇게 콜라보로 해도 너무 좋을 것 같다니까.
그래서 다음에는 카스테라에 우유 한 잔 이렇게.
그러면
거기다가 식빵 한 조각.
텁텁할 것 같은데요?
<laughs> 약간 같이.
그럼 거기에 디노는?
손끝에 스치다 후련히 날아가.